이 문제는 부등식의 영역에 관한 지식이 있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봐, P, Q라는 이 내접원의 중심이 이 직선의 아래쪽에 있고요. 마찬가지로 이 직선도 아래쪽에, 이 직선의 아래쪽에 놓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직선의 방정식이 원래는 뭐였냐 하면 2y는 뭐가 되는 거니? 2y는 x 플러스 2a인데 이 직선보다 아래쪽 영역은 뭐가 되냐 하면 결국 2y가 더 작은 거지. x 플러스 2a보다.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요 놈은 원래는 뭐냐 하면 y는 마이너스 2x인가요? 그죠? 마이너스 2x 플러스 a인데 역시 y 쪽이 더 작아야 되니까 직선 아래쪽에 있으니까 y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a보다는 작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p, q라는 점을 여기에 대입했을 때 이 부등식이 성립해야 된다라는 거거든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아, 2q는 더 작구나. 누구보다? P 플러스 2a보다. 그지? 그 다음 q는 더 작구나. 누구보다? 마이너스 2p 플러스 a보다. 예, 이걸 먼저 알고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다 우리가 색깔을 이렇게 딱딱 칠해놔 볼까? 예, 요게 이제 부등식의 영역에서 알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있잖아. 내접원이라는 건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봐라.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세 변까지의 거리가 전부 다 어때? 반지름으로 같아야 된다라는 겁니다. 쉽게 말하면 P, Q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, 그 다음 P, Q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, 그 다음 P, Q부터 y는 equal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까지의 거리가 전부 다 같아야 되는 거지. 그럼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면 자, P, Q에서 여기까지 거리부터 구해볼까요? 그럼 봐. 이게 뭐냐? 1의 제곱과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한 번에 갑시다. 이까지 거는 5루트 5분의 자, 절대값 p-2q 플러스 2a가 되는 거고요. 이놈과 그 다음 p, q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루트 5분의 얼마가 됩니까? 절대값 어떻게 돼? 2p 플러스 q 마이너스 a의 절대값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q부터 마이너스 1까지는 그냥 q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럼 이제 이 절대값을 써먹을 때가 왔다 이거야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볼래요? P-2q 플러스 2a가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p 그 다음 마이너스 2q 플러스 2a니까 아, 요 안에 있는 놈은 0보다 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. 그지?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2p가 이제 1로 넘어오면 2p 플러스 q 마이너스 a 여기 있네. 그놈이 0보다 작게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즉 이놈은 양수고 이놈은 음수라는 걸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부등식의 영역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지.
결과적으로 봐. 이쪽은 단순히 절대값만 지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왜냐하면 얘가 양수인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쪽은 봐. 부호를 바꿔야지. 절대값이 없어지는 순간 어떻게 되냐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요. 플러스였던 놈들이 전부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면서 플러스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단 말이야. 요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가 됩니다. 됐죠? 자, 그럼 봐. 등호가 여러 개 한꺼번에 나오면 두 개씩 두 개씩 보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두 개가 똑같다라고 한다면 루트 5는 날아가는 거고 결과적으로 3p 그 다음 뭐야? 마이너스 q는 마이너스 a다. 예, 요런 정보를 하나 얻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쪽을 볼까? 요쪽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p 그 다음 마이너스 q 플러스 a가 루트 5q 플러스 루트 5다라는 걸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. 됐지? 그럼 여기까지 온 거야. 자, 그러면 봐. 이렇게 쭉 올릴까요? 우리 이제 요거 두 개를 풀면 되는데 문제에서는 a가 0으로 갈 때 p가 누구냐 물었으니까 우리는 q를 소거하면 되겠죠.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. 요거 정리하면 이렇게 넘기면 2p 그 다음 플러스 얼마가 돼요? 루트 5 플러스 1의 q가 되고 equal a는 있고 얘가 넘어오니까 a 마이너스 루트 5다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q를 소거하기 위해서 요놈의 양변에 루트 5 플러스 1을 곱해주는 거지. 그러면 3배의 루트 5 플러스 1의 p가 되고요. 빼기 루트 5 플러스 1의 q가 되고요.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a 루트 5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과감하게 q를 소거해야 되니까 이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싹 더해주면 뭘 얻냐 하면, 봐. 여기는 5 플러스 3 루트 5에 누굴 얻어? P를 얻게 되고요. 이쪽은 그냥 뭐가 되냐면 이거 날라가네. 그죠? 예, A하고 마이너스 A하고 날라가니까 마이너스에 뭐가 되니? A 플러스 1 되나요? 예, 요놈의 루트 5다라는 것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예, 따라서 P라는 놈은 뭐가 되냐면 5 플러스 3 루트 5분의 마이너스의 A 플러스 1의 루트 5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분자 분모를 루트 5로 나눠주면 루트 5 플러스 3분의 얼마가 되는 거니? 아, 얘는 뭐가 되나요? 예, 마이너스의 a 플러스 1 이렇게 되나요? 네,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됐지? 자, 그렇다면 이제 봐. 우리가 원하는 거는 a가 0으로 갈 때 p가 어디로 가냐 이거잖아. 결국 limit a가 0으로 갈 적에 루트 5 플러스 얼마야? 3분의 얼마가 되는 거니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. 얘가 어디로 갈 거냐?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. 근데 뭐 이건 확정형이니까 a가 0으로 가면 당연히 얘는 그냥 3 플러스 루트 5라고 쓸까요? 네, 이거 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1 되는 거고요. 그죠? 네, 그럼 얘는 유리화 해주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9 빼기 5, 4분의, 그죠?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과는 뭐냐? 자, 4분의 얼마가 돼요? 루트 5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.